디아지오 스페셜 릴리즈 팔 종 시음기 전해드립니다. 한 해가 다 지나갔나봐요. 디아지오 스페셜 릴리즈 이천이십사가 나왔거든요. 진짜 유튜브 하길 너무 잘했다라고 생각한 게 디아지오에서 스페셜 릴리즈 여덟 가지가 담긴 미니어처 세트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렸더니 어떠냐고 디엠이 정말 많이 와서 다 털어서 맛이 없애보고 싶은 거 겨우겨우 참고 빠르게 리뷰로 전해드립니다. 이번 이십사 년 컬렉션의 테마는 Spirited Exchange입니다. 작년 첫 번째 Spirited Exchange에서는 글로벌 문화와 혁신을, 올해는 장인 정신과 창의성을 담아냈다고 해요. 지금껏 라벨 중에서 저는 올해 라벨 이미지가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 구독자님들은 어떠실까 모르겠어요. 라벨 이미지만 봐도 각 위스키의 특징이 선이 그려질 정도로 생동감이 넘칩니다. cask도 실험적이면서 재미있어서 무척 기대가 되는 디아지오 스페셜 릴리즈 이천사 팔 종 하나씩 마셔보겠습니다. 시음은 키트에 동봉된 책자에 있는 순서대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모든 위스키에는 부제목이 있고 한 단어 요약 설명이 있습니다. 책자에는 What if로 시작하는 각 위스키에 영감을 준 요소들이 쓰여 있거든요. 이 문장과 표현들이 너무 아름다워요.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위스키는 몰틀락입니다. Midnight Dusk, 감미로운 석양이 감싸는 황홀한 감칠맛과 과일. 알코올 도수는 오십칠 점 오 도이고요. 두 가지 이탈리아 와인, 라만돌로 cask 그리고 산지오베제 cask에서 finishing을 했습니다. 라만돌로는 이탈리아 북동부 지역의 달콤한 화이트 와인이고요. 산지오베네는 이탈리아 중부 지역의 탄닌감과 산도가 풍부한 레드 와인이에요. 와인 경험이 부족해서 저에게는 생소한 조합인데 설명에 만약 위스키가 aperitif가 될 수 있다면? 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특징이 다른 두 가지 와인 cask에 finishing을 한 데다가 육십 도가 가까운 cask strength 위스키를 식전주라고 묘사를 하다니 첫 시음 위스키부터 흥미진진합니다. 강렬한 풍미로 더프타운 야수라고 불리는 몰틀락은 이 점 팔일 회 증류라는 독특한 생산 방식을 가지고 있고요. 전통적인 one-tub condenser를 사용하는 증류소로 알려져 있어요. 몰틀락의 복합적이고 대담한 풍미가 스페셜 릴리즈에서는 어떻게 표현됐을까요? 어, <laughs> 오전에 촬영하고 있는데 너무 좋네요, 향이. 향이 약간 뾰족한 느낌이 들거든요. 살짝 코끝을 찌르는데 이렇게 강렬하고 뾰족한 알코올 향이 좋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계속 맡게 되는데? <laughs> 나무의 spicy함과 pepper가 함께 느껴져요. 또 맛은 좀 다르네요. 향만 맡았을 때는 spicy할 것 같았는데 막상 마셔보니까 좀 creamy해요. 왜 우마미라고 표현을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입에 쫙쫙 달라붙거든요. <laughs> 그래서 aperitif가 될 수 있다라고 했나봐요. 이런 aperitif라면 너무 맛있어서 메인 요리가 생각이 안 나는 부작용이 일어날 것 같아요. 과일로 시작해서 드라이한 탄닌감으로 이어지거든요. 마시다 보니까 레드와인이랑 화이트와인 캐릭터가 이렇게 직관적으로 나타난다고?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엔에스 위스키라 숙성기간을 알 수는 없지만 부드럽고 둥글둥글 잘 숙성이 된 느낌이에요. earthy하면서도 드라이하게 딱 떨어지는 피니시도 참 좋고요. 황홀하다라는 표현이 딱 맞는 위스키 같습니다. 첫 위스키부터 너무 좋은데 이러다가 또 여덟 개 다 맛있다고 얘기를 해서 구독자님들한테 혼날 것 같은 예감이 들긴 하는데요. <laughs> 두 번째는 싱글톤 가을의 산책입니다. 달콤한 가을 햇살에 젖어드는 향기로운 과수원 과일. 표현도 예쁘고 라벨 사진도 예뻐서 엽서로 쓰고 싶을 정도예요. 글렌 오드 증류소의 싱글톤이고요. 알코올 도수는 오십사 점 칠 도, 십사 년간 숙성됐습니다. 버번 와인 리필 cask에 숙성한 뒤에 European oak와 Pyrenean oak cask에서 finishing을 거쳤어요. Pyrenean oak는 남서부 유럽과 북서부 아프리카가 원산지인 참나무라고 하는데요. Pyrenean oak cask에 숙성한 whisky 경험이 없어서 이것 역시 무척 흥미롭습니다. 만약 부드러운 가을 햇살로 위스키를 만든다면 이라는 설명을 보니까 막 수확한 잘 익은 과일의 맛이 따뜻하게 느껴지는 위스키일 것 같아요. 향이 차분한 느낌이 들어요. 라벨 이미지 때문인가 햇볕이 쨍한 와중에 살랑살랑 부는 가을바람 같은 느낌이 듭니다. 고소한 아몬드의 향도 함께 느껴지고요. 그냥 코에 이렇게 <laughs> 내리꽂아도 향이 편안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거 밍밍한지 안 밍밍한지 궁금하시죠? <laughs> 다 알고 있어요. 안 밍밍합니다. 레몬 아이싱이 있는 케이크 같은 맛이에요. 시트러스한데 달콤하고 부드럽고 크리미합니다. 오십사 점 칠 도 치고는 맑은 느낌이 들어요. 첫 모금에는 가볍고 경쾌하다. 뒤로 갈수록 알코올의 쨍함이 느껴지거든요. 그 알코올마저도 풀의 노트를 담은 신선함이 느껴져요. 싱글톤이 밈화가 돼서 저에게는 웃음 버튼이 <laughs> 위스키이기도 한데요. 이번 에스알 가볍고 밍밍하지 않습니다. 잔잔한 재즈 음악 들으면서 마시면 더 오감 만족스러운 위스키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탈리스커입니다. 소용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해안가의 스모키에 담긴 배와 사과의 향연, 만약에 위스키가 바다의 맛을 담아낼 수 있다면? 이라는 설명은 탈리스커에게는 에스알이 되게 약간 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탈리스커 슬로건이 Made by the Sea잖아요. 알코올 도수는 오십팔 점 칠 도고요. 팔 년 숙성한 위스키인데 또 마냥 또 뻔하지는 않은 게 cask를 신기한 걸 썼어요. 리필 버번 cask에 숙성을 하고 stone spun cask에서 finishing했습니다. 라벨이 공개됐을 때부터 많은 위스키 애호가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던 cask예요. 디아지오의 설명에 따르면 charring한 cask 내부를 돌과 물로 연마를 한 뒤에 cask를 가볍게 toasting했다고 합니다. 이 cask의 특별한 처리 방식이나 숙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cooperage나 whisky maker를 만날 기회가 있으면 자세하게 들어보고 싶거든요. 혹시나 더 정확하고 자세한 정보를 알게 되면 다음에 또 공유해드릴게요. 일단 whisky 먼저 마셔보겠습니다. 향이 조금 약한 편인 것 같아요. 짭조름한 바닷바람의 향이 느껴지고요. 그 해조류의 향도 함께 담겨 있어요.
그냥 도수 높은 <laughs> 탈리스커네. 어, 곡물의 달콤함과 smoky함이 함께 어우러지고요. peaty함은 오히려 텐보다는 약한 것 같아요. 달콤한 사과의 풍미가 뒤이어져 오거든요. 이게 처음에 마셨을 때랑 뒤로 가면서 맛이 레이어 될 때랑은 조금 다르긴 하거든요. 캐러멜 살짝 얹힌 맛있는 피트가 <laughs> 느껴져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숙성기간이 길지 않은 풍미가 강한 피트 스모크 위스키에다가 도수까지 높다 보니까 breeding이 된 후에 맛이 또 달라질 것 같거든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떻게 맛이 달라질지 지켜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라가블린입니다. 라가블린은 저의 첫 피트 위스키이고요. 제가 피트를 사랑하게 만들어준 위스키라서 남다른 애정이 있죠. 이천이십사 년 스페셜 릴리즈는 난로가의 이야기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고요. 은은한 잉글불이 강렬한 스모크를 달콤하게 가라앉힌다 라는 설명이 함께합니다. 오십칠 점 오 도고요. 십이 년 숙성입니다. 버번 배럴, 리필 American hogshead, 리필 European oak에서 숙성했어요. 라가블린 증류소는 천팔백십육 년에 합법적인 증류소를 설립하면서 긴 역사를 가지고 있고 아일라에서도 가장 역사가 긴 증류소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단짠단짠의 풍미와 함께 피트 스모크가 너무 잘 어우러지는 라가블린은 피트 whisky 세계 입문하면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아일라의 정수를 담은 피트 위스키예요. 달콤함이 smoky함을 품는다면 어떤 맛이 날지 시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깔이 다른 위스키보다 훨씬 더 연하고요. 어, <laughs> 라벨 이미지가 향으로 튀어나온 줄 알았어요. 나무가 타는 향이 강렬해서 이 라벨 이미지가 쓰리디로 뿅 이렇게 <laughs> 나타난 줄 알았어요. 베리류, 과일의 향도 함께 느껴집니다. 피트가 꽤 강하네요. 앞서 마신 위스키들보다 바디감도 훨씬 더 묵직하고요. 입안을 완전 가득 빽빽하게 메우는 피트의 풍미가 마음에 듭니다. 근데 피트 whisky hater라면 아마 이 혀끝에 닿는 순간 괴로워할지도 모르겠다 <laughs> 싶은 느낌이에요. 향은 나무를 태우는 느낌이었다면 맛에서는 담배재와 같은 smoky한 풍미가 진한 피트의 풍미와 함께 전해집니다. 설명은 달콤하다고 하는데 저에게는 달콤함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피트가 먼저 직관적으로 빡 느껴지고 타는 재와 같은 smoky함과 향신료가 함께 전해져요. 라가블린은 cask도 평범한 걸 사용해서 그런가 에스알만의 독특한 무언가를 잘 발견하지는 못하겠어요. 피트 위스키를 사랑하는 저에게는 안 좋아할 만한 요소가 없긴 한데요. 한정판 스페셜 릴리즈 이름을 달고 나오기에는 개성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반 했습니다. 조금 더 힘내서 나머지 반 이어나가 봅니다. 다섯 번째는 오반 해안가의 과수원. 달콤한 향신료가 감도는 사과와 바다소금을 머금은 바닐라 라벨이 가장 화사합니다. 제가 오반 십사를 입문할 때 가장 즐겨 마시곤 했어요. 참 스토리 없는 위스키가 하나 없습니다. 여러 스카치 whisky 생산 지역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다양한 풍미가 조화롭게 잘 담겨 있어서 마시기도 편하고 풍미 profile을 찾아내는 트레이닝을 하는데도 큰 도움이 됐어요. 소규모 증류소지만 천칠백구십사 년 이래로 한 번도 생산 방식을 변경하지 않았고요. 작은 마을에서 오랜 유산과 장인 정신을 담아 훌륭한 위스키를 만들어 오고 있는 증류소입니다. 알코올 도수 오십팔 도이고요. 십 년간 숙성을 했고 사용한 cask는 refill American oak예요. 그리고 charring을 하여 올로로소 쉐리를 seasoning한 American oak cask에서 finishing을 거쳤습니다. 만약 작은 씨앗이 장대한 과수원을 키워낼 수 있다면? 이라는 동화스럽고 서정적인 문장으로 소개돼서 더욱 기대되는 오반 마셔볼게요. 어, 향부터 오반이 오반을 했네요. 처음에는 바닷바람이 잔잔하게 느껴지는데요. 상쾌한 바람의 느낌이에요. 바닐라의 달콤함도 이어집니다. 활기차고 경쾌하다. body감이 그렇게 약하지 않은 오십팔 도짜리 고도수 위스키도 밝은 느낌으로 표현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매끈하게 이렇게 굴러가는 듯한 텍스처가 좋아요. 제가 최근에 시나노 골드 사과를 맛있게 먹었거든요. 싱싱한 시나노 골드 사과 같은 맛이 가벼운 소금의 노트와 함께 전해집니다. 뒤로 이어질수록 쉐리 seasoning의 영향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따뜻한 향신료와 오크의 풍미가 이어집니다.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한 과수원이 있다면 이런 느낌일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일이 익어가는 햇살 잘 드는 초가을 같은 예쁜 위스키예요. 다음 쿨일라, 이거 진짜 궁금했어요. Unusually unpeated. 피트 없는 쿨일라거든요. 피트가 정체성 위스키에 피트가 없다니. 천상의 향연, 초록 사과의 빛과 향신료가 어우러진 creamy하고 고소한 황홀함이라. 설명이 황홀하고 화려하네요. 오십칠 점 삼 도이고요. 십일 년간 American oak, European oak 와인 cask에 숙성했어요. 다른 위스키는 달라진 풍미, 실험적인 cask를 강조했다면 쿨일라는 unpeated라는 요소와 함께 cloudy wort, 탁한 맥아즙을 쓰고 짧은 발효를 거쳤다라는 생산 방식을 앞세워서 제품을 설명합니다. wort를 탁하게 만드느냐 맑게 만드느냐, 발효 시간에 따라서 whisky 맛이 어떤 영향을 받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면은 이것만 주제로 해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아직 마실 위스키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짧게 전해드리자면 탁한 wort는 조금 더 oily하면서도 풍부한 스타일의 spirit을 만드는 경향이 있고요. 발효 시간이 짧으면 과일의 풍미보다는 곡물의 맛이 조금 더 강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 신화 속 엠브로시아와 같은 위스키가 있다면 마시기 전에도 여러 가지 상상력을 자극하는 재미가 있는 위스키예요. 엠브로시아처럼 저에게 영원한 젊음을 가져다 주길 바라면서 시음을 해볼게요. Slàinte mhath. 오, 쿨일라에서 피트가 안 느껴지니까 어색하네요. 메이크업 안 하고 밖에 나와가지고 뻘쭘하고 허전한 느낌마저 든달까요? 뭔가 중요한 걸 빠뜨리고 온 느낌이 들기는 해요. 생각보다 과일의 향이 풍부하고 malty함이 느껴집니다.
생산 방식에 대해서 들었을 때는 묵직하고 빡빡한 텍스처일 것 같았는데 body감은 중간 정도예요. 되게 고소해요. 곡물 라떼가 위스키로 탄생한다면 이런 느낌인가 싶어요. 견과류의 맛도 풍부하고요. 핵과류 과일의 달콤함도 전해지고 마실 때마다 다른 맛이 전해지는 것도 재밌어요. 피니시가 진짜 길어요. 근데 괜히 스모키함도 느껴지는 것 같고 이게 쿨일라 위스키다 라는 걸 잊지 않고 싶어하는 저의 의지인가 봐요. 끝으로 갈수록 peppery함도 함께 전해집니다. 제가 쿨일라 위스키를 좋아하고 낯선 해외 바에 가서 독병 중에 피트를 먹고 싶다라고 하면은 쿨일라를 픽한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떤 풍미 하나 강하지 않고 피트, 스모크, 과일, 오크가 너무나 조화롭고 잔잔하게 잘 어우러지기 때문인데요. 에스알에서도 안정적인 균형감이 잘 나타납니다. 피트, 스모크 자리에 곡물, 견과류가 숑 들어와 있어요. 정말 흥미로운 제품입니다. 항상 궁금한 게 많은 저는 grist 비율이 어땠는지, 쿨일라 원래 발효 시간도 짧은데 얼마나 더 짧게 만들었나 부터 시작해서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요. 당장 증류소 찾아가고 싶게 만드는 호기심을 가득 남겨주는 위스키입니다. 두 번째로 만나는 로즈아일 에스알입니다. 작년에도 오리가미 카이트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올해는 오리가미 카이트 투로 출시가 됐어요. 단순하게 접은 연이 하늘을 누비듯 단순함이 완벽을 만들 수 있다면 이런 모습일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위스키예요. 십이 년간 first fill 버번 cask와 refill cask 숙성으로 숙성 기간과 사용한 cask도 작년 버전과 같은데 알코올 도수만 영 점 구 도 높아졌습니다. 로즈아일 증류소는 이천십 년부터 생산을 시작한 디아지오의 신생 증류소고요. 스페이사이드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첨단 기술을 사용해서 탄소 배출량 줄이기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한 증류소예요. 로즈아일은 다양한 스타일의 스피릿을 만들 수 있게 증류소가 설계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위스키도 세 가지 다른 스피릿을 다른 cask에 숙성해서 블렌딩했다고 해요. 우아한 하늘에 크리미한 달콤함과 섬세한 향신료가 조화롭게 소용돌이를 만들어낸다는 강렬한 설명에 기대감이 커지는 위스키 이어서 마셔볼게요. 청포도, 청사과 같은 초록초록한 과일의 향이 느껴집니다. 시나몬과 같은 향신료의 향도 함께 전해져요. 약간 싱겁다? 오십오 점 육 도짜리 위스키 마시면서 <laughs> 싱겁다는 표현을 한다니 너무 혀가 저려졌나 싶어서 조금 현타 오긴 하는데요. 풍미가 여리여리하고 약한 것 같아요. 달달한 오렌지랑 바닐라가 malty함과 함께 어우러지거든요. 맛있는 오렌지 잼을 넣은 달콤한 쿠키 먹는 느낌이에요. 다른 에스알 친구보다는 산뜻하고 화사한 풍미가 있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을 살랑살랑 날아가는 연이 연상이 됩니다.
피니쉬가 좀 짧은 편이긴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다른 위스키에 비해서 약간 알코올이 튀어요. 조금 더 둥글둥글해지게 숙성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들기도 해요. 이거는 뉴메이크를 마셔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뉴메이크가 섬세하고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란 말이죠. 마음 같아서는 증류소 한번 싹 다 들러가지고 취재하고 싶은 <laughs> 열망마저 듭니다. 마지막 벤리네스 이십일 년! 갑자기 숙성 기간이 훅 늘어났어요. 깜빡이 안 켜고 들어온 고숙성 대장님 그랜드 크레센도 두 배로 강렬한 맛, 화려하고 과일의 풍미가 폭발적으로 퍼진다. 오십오 점 사 도 알코올 도수에 이십일 년 숙성한 위스키예요. 팔 년간 refill cask에 숙성한 뒤 십삼 년간 와인을 시즈닝한 American oak와 European oak, 그리고 charring을 한 American oak cask에서 숙성했습니다. 벤리네스는 독립병입 제품에서 주로 만나볼 수 있고 에스알 시리즈로도 오랜만에 선보이는 브랜드라서 더욱 기대가 됩니다. 과일 맛의 강도를 두 배로 높인다면 어떤 맛이 날까요? 너무 궁금하니까 빨리 마셔볼게요. 어, 정말 <laughs> 은은하고 부드러운 향이 나요. 달콤한 꿀의 향과 약간의 꼬냑 같은 노트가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아, 근데 계속 코 박고 있어도 <laughs> 너무 좋아요. 제가 입에 진짜 조금 넣었거든요. 조금 할짝거려도 입안에 완전 가득 전해지는 풍미가 환상, 진짜. 입에 머금고 있으면 뒤로 갈수록 점점 웅웅웅 하거든요. 크레센도 맞다. <laughs> 맞아. 이십일 년 숙성 위스키 치고는 오크의 맛이 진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 사과, 바나나, 복숭아, 무화과 등등 셀 수 없이 여러 가지의 많은 과일의 맛이 각각 굵직굵직 선명하게 느껴지는 와중에도 차분하게 밸런스를 유지한다는 점이 인상 깊어요. 과일 맛의 가짓수도 풍미도 모두 더블입니다. 크리미한 캐러멜에 짠맛이 살짝 가미가 됐거든요. 맛있는 salted caramel 먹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텍스처가 부드럽게 다가오다가 끝으로 갈수록 레드와인의 탄닌감 같은 게 입에 착 감기면서 이 텍스처가 반전을 주는 느낌도 좋아요. 이게 오십 밀리리터거든요. 원샷하고 싶을 정도로 강렬하고 화려한 풍미가 매력적인 계속 끌리는 위스키 같습니다. 이렇게 여덟 가지 디아지오 SR 이천이십사 위스키 마셔봤습니다. 얼마 전에도 참 뭘 먹어도 다 맛있다고 한다라고 혼난 적이 있는데요. 맛있는 거 어떡해요. 각각 개성이 너무 다르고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다른 위스키들이라서 이게 최고예요 라고 나란히 비교하기는 쉽지는 않아서 one pick을 꼽다? 라면은 못하겠어요. 이번에 위스키 부제와 설명들이 너무 좋아서 대문자 T인 저마저도 감성적으로 만드는 특별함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러한 스토리텔링들 하나씩 보면서 디아지오 SR 이천이십사 즐긴다면 더욱 풍부하고 특별한 위스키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또 알찬 리뷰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